우유팩이 사각형인 이유는 무엇일까? 캔음료는 상온, 즉 냉장고 밖에 두어도 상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유는 냉장고 밖에 둔다면 상할 위험성이 있다. 그래서 우유는 냉장고 안에 있어야 한다. 판매점의 경우 일반 진열장에 비해서 냉장 진열장은 설치비, 전기세 등의 다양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일반 과자 진열장에 비해서 냉장 진열장의 크기는 작을 수밖에 없다. 즉, 진열할 수 있는 공간이 과자 공간에 비해 제한적이다. 이런 공간에 진열해야 하는 우유를 원통형으로 했을 경우 낭비되는 공간이 직사각형으로 했을 때보다 많아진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우유 제조사 관리자가 원통형으로 제작하라고 지시할 경우 판매점에서는 원통형 우유를 구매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판매점에서는 냉장 기능이 있는 유리 진열장에 우유를 많이 둘 수 없다는 것을 경험으로 체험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혹시라도 둥근 모양의 우유를 주문한 판매점이 있다고 해도 구매자 입장에서는 가급적 둥근 모양 우유를 구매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가정집 냉장고도 제한이 있기 때문이다.